일단 난 지금까지 아주 좋아. 이거 진짜 리얼이거든?
맞아.
아예 그냥 우리끼리만 가니까 어, 지금 되게 너무 자유롭다. 아, 일단 가서 잘 건데?
진짜로?
<laughs> 어,
가서 잘 거라고?
너무 좋은데?
우리 다 같이 잘 건데?
나이스.
낮잠 한번 때리고 밤에 저거 바비큐 바비큐 싹 하면서 어?
좋다. 아, 너무 좋은데?
고기 고기는 없겠지만
아, 너무 좋은데?
지금 그 말대로
너무 좋은데?
고기는 없겠지만
지금 그 말대로라면 너무 좋거든?
아, 너무 좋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서 낮잠 싹 때리고 그 다음에 한, 한 일곱 시?
어?
어, 딱 그, 그 정도 일어나자. 일곱 시, 일곱 시.
와,
그 정도, 어, 어, 그 정도에 딱,
저녁 일곱 시?
아, 너무 좋아.
딱 일어, 그 정도에 딱 일어나서 이제, 어, 뭐 먹지?
진짜로.
이러다가, 아, 됐다. 귀찮다. 라면 먹자 해서 라면 딱 먹고, 그 다음에 우리 불멍 좀 때릴까? 해서 이제 바로 그냥, 어, 아니, 그 가마솥, 이제 그 있잖아.
캠파이어 해놓고?
그 벽돌 쌓고. 아, 그래?
어.
벽돌을 우리가 쌓자. 그래서 벽돌 우리가 쌓고, 거기에 이제 장작들 패가, 아, 패지 말자. 장작들 그냥 있자. 그래서 그 장작들 있는 거를 바로 넣어서 불멍 때리고, 아, 좋다 하다가, 아, 옆에 옥수수가 있네?
와, 너무 행복한데?
그 옥수수를 그대로 따. 그래서 옥수수를 그냥 그 불 위에 꼬치로 이제 꽂아가지고 바로 그냥 구워. 구워서 옥수수 되게, 아, 조금 탔어. 조금 탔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거무스름하면서 되게 맛있어 보여. 어, 그거 그대로 먹고,
와, 진짜 제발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마시멜로 거기에 넣어 먹고 싶다.
먹고 이제 제작진분들께서 어, 멤버들 밤이 늦었으니까 일단 먼저 주무실게요 해가지고 그대로 그냥 자.
와.